자, 그때는 뭐야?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그랬었나? 그랬었는데 그거 말고 다른 방법으로 풀게. 이게 더 쉬워서. 어.
아, 썼던 풀이 과정 볼펜으로 써놨네.
아, 미안해. <laughs> 다른 이제 이면지에다 써가지고 갖다 붙여 오려서.
네.
자, 삼십 번은 일단 여기까지 똑같아. 내심이 <laughs> 원점에 오게끔 삼각형을 그려. 내심이 정삼각형이고, 어. 일단 얘는 시작을 할 때 일단 내심이 원점에 오게끔 정삼각형을 그리고, 그리고 이제 이 에이비씨를 엑스 원, 와이 원, 엑스 투, 와이 투, 엑스 쓰리, 와이 쓰리 이렇게 둘 거야. 자, 그 다음에 어, 어, 평면 위에 어떤 정삼각형의 내심을 지나는 직선 L에 대하여 이 정삼각형의 각 꼭지점과 직선 L 사이 거리가 모두 삼 이하인 자연수다라고 했잖아. 맞아? 그러면 이 내심 원점을 지나는 그 직선을 하나로 고정해놓고 생각할 수가 있어. 뭐로 고정을 할 거냐면 바로 이 X축으로 그 직선 L을 고정을 하는 거야. 만약 X축이 아니더라도 얘를 회전시켜가지고 오게끔. 그지? 아니면 어떤 직선에 대해서도 항상 만족을 해야 되니까 이거에 대해서도 만족을 해야 되는 거야. X축 일 때 내심을 지나면. 그래서 직선 L을 X축으로 고정을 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좌표를 변화하면서 거리를 생각을 할 건데 얘를 직선 L을 X축으로 고정을 해주면 꼭지점과 이 직선 사이의 거리가 바로 뭐가 되냐면 Y좌표의 절대값이 돼. 됐어? 어디에 있던지 간에 Y좌표의 절대값이 된다. 됐니? 어. 어, 내가 얘를 지금 축 위에 그리긴 했는데 축 위에 없을 수도 있지. 없을 수도 있어. 정삼각형이. 이렇게 회전돼가지고. 아닌가?
삼각형을 돌린다는 거죠, 그러니까.
응. 어, 그치, 그치. 삼각형을 돌려도 어쨌든 점이 어디 있던지 간에 X축과의 거리는 모든 점에서 그 점의 Y, Y좌표의 절대값이랑 같은 거지. 맞아? 어, 이게 축 위에 없더라도 A가. 그런 다음에 뭐라, 뭐라고 했냐면 이 사이의 거리가 모두 삼 이하의 자연수래.
그렇다면 이 값이 될 수 있는 게 일, 이, 삼 중에 하나가 될 거고, 그지? 그 다음 이제 정삼각형은 이 내심이 항상 뭐다? 무게중심, 외심이랑 다 일치한다. 내심, 무게중심, 외심이랑 다 일치한다. 그지? 그래서 일단 왜 내심을 원점이라고 놓으면 무게중심도 원점이 돼서 이 무게중심은 우리가 삼각형의 세 꼭지점이 주어지면 삼분의 엑스 원 더하기 엑스 투 더하기 엑스 쓰리 컴마 삼분의 와이 원 더하기 와이 투 더하기 와이 쓰리로 구하는데 지금 얘를 원점으로 잡았기 때문에 얘가 영이 돼야 돼. 즉 와이 원 더하기 와이 투 더하기 와이 쓰리가 영이 돼야 된다 이 말이지. 그래서 그러면서 절대값이 일, 이, 삼이 되는 순서쌍을 생각을 해보면 이해돼? 더했을 때, 세 개를 더했을 때 영이 되고 절대값이 일, 이, 삼인 순서쌍을 생각을 해보면 뭐밖에 안 나오냐면, 아, 뭐밖에가 아니라 어, 나올 수 있는 순서쌍이 이, 마일, 마일, 마이, 일, 일, 또 삼, 마일, 마이, 마삼, 일, 이 요렇게 네 개밖에 안 나와. 세 개 더했을 때 영이면서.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러면 이 두 가지 경우랑 이 두 가지 경우를 살펴보면 이때는 이 첫 번째 경우는 얘가 되는 거고 이 두 번째 경우는 뒤집어서, 그렇지, 거꾸로 이렇게 생긴 거지.
뒤집힌.
이렇게 마이너스 이쪽에 꼭지점이 있고. 이해돼? 그러면 어쨌든 외접원의 넓이는 똑같을 거니까 뒤집어도 크기가 똑같아져서 그래서 한 가지 한 가지로 생각을 할 거야. 밑에도. 되지? 그러면 이제 일 번부터 가보면 일 번 이 마일 마일로 고정해놓고 생각해볼게. 일 번 이 마일 마일. 그러면 어 뭐야, 맨 A의 좌표는 엑스 원 이, B의 좌표는 엑스 투 마일, C의 좌표는 엑스 쓰리 마이너스 일인데 여기까지. 어. 어 뭐야, 이 꼭지점이 축이 없어, 없더라도 항상 정삼각형은 꼭지점에서 밑변에 수내발 내리면 수직으로 이등분이 되지. 맞아? 어디에 있던지 간에 정삼각형이면. 그래서 이 엑스 원은 바로 엑스 투, 엑스 쓰리의 중점이 돼. 맞니? 그래서 두 배의 엑스 원은 엑스 투 더하기 엑스 쓰리랑 같다라는 관계식이 하나 나오고, 정삼각형에서 꼭지점에서 밑변, 얘는 이거 이등변 삼각형이면 꼭지각에 수직 이등분선을 지난다라는 거니까. 그리고 또 하나 더, 얘가 영인 거.
그러면 엑스 원 더하기 엑스 투 더하기 엑스 쓰리가 영이다 라는 걸 이용해주면 좌표가 하나 나와. 그, 그 좌표로부터 반지름을 구할 수가 있어. 이해돼? 그럼 여기서 엑스 투 더하기 엑스 쓰리 얘가 이 엑스 원이 되는 거니까 엑스 원은 뭐가 된다? 영이 된다. 그러면 A가 영 콤마 이고 지금 내심 I를 영 콤마 영이라고 놨으니까 얘가 곧 외심. 됐어? 그러면 외접원의 반지름 R은 오 에이가 돼서 루트 사, 이가 된다라는 거지. 그래서 이때 나오는 원의 넓이가 사 파이가 되는 거야. 일 번에서. 자, 마찬가지 방법으로 이 번. 이번에는 어 뭐야 삼 마일, 마이. 그럼 조금 이제 휘어지겠지? 이렇게. 그지? 어. 그러면 이때 마찬가지로 A가 엑스 원, 삼, 음, 음, 아, 그래. 그냥 X다. 그 다음에 B가 엑스 투, 마일, C가 엑스 쓰리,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고, 마찬가지로 얘가 휘어져 있어도 꼭지점에서 수살발 내리면 중점에 떨어질 거니까. 이해돼? 그래서 뭐다? 얘는 똑같이 성립하겠지. 이 엑스 원은 엑스 투 더하기 엑스 쓰리. 그지? 그리고 아니 잠깐만. 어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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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어? 저 얘랑 어 잠시만 잠시만. 아, 휘어지면 이게 성립을 안 하나? 가만 생각해보니까 그러네.
뭐 뭐가요? 이 이게 뭔데요?
휘어지면
중점 중점.
중점이요?
음.
근데 휘어지면 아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요, 쌤.
어 잠깐만. 어어어 얘기해봐.
그, 그 직선이 휘어지면 직선으로부터 점까지의 거리가 y좌표는 똑같은 거예요?
어. 잠깐만 그려볼게. 이런 식으로 오, 그려질 거 아니야? 그림을 그리면.
근데 이러면 점과 점 사이의 거리로 그거를 해야 돼. 아, 아닌가? 어, 자, 잠깐만.
아닌
잠시만.
오이씨. 어, 갑자기. 어, 그러네. 잠시만.
아, 직선이 휘어지는 게 아니라 삼각형이 휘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어, 어, 삼각형이 회전, 회전되는 거니까 좀 더 멀리 그려야 되는데?
네.
여기가 가까워져야 되고, 그지? 얘는 조금, 얘는 이니까 얘가 돼야 되는 거구나. 이렇게.
원래 돌리는 건데 Y좌표는 아 이거 왜 어?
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잠깐만 그려볼게. 일단. 이런 식으로 그려지는 거 아닌가?
아, 이게 X자 X좌표가 밀려야 돼가지고 저거.
아, 여기가 일이지? 아, 여기가 일이구나. 여기가 일, 여기가 일.
네. 에?
그리고 이렇게 멀어지고, 얘가 더 멀어지고.
네. 네.
뭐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네.
네.
여기가 A, 엑스 원, 와이 원, B, 그 다음에 여기가 C,
예, 그죠? 네.
엑스 쓰리, 와이 쓰리. 어우씨, 내심이 그러면
이게 저 저 B가 왼, 그냥 좀 왼쪽으로 조금만 평행 이동시키면 될 것 같은데.
조금 더, 그치? 어, 어, 이게, 어, 그, 그게 거리가 같냐고 지금 묻는 거잖아.
근데
어이? 응, 거리 같지? 그냥 얘는 상관없잖아. 지금 내심을 지나는 어떠한 그 직선을 X축에다 고정을 시킨 거니까. 그지? 그리고 이 꼭지점에서부터 얘까지의 거리 Y좌표 맞고 Y좌표 맞고 Y좌표 맞잖아. 그치? 그러면은 Y좌표가 자연수다라는 거는 된 거고. 그지? 그리고 여기에서 수, 뭐야? 수열반을 내리면 수직으로 이등분이 돼. 그러면 아니지.
아니,
얘는 안 되네.
왜 안 돼요?
어?
이게 저 X가 강
중점은 맞는데, 어, X가 여기가, 어, 축 위에 있을 때만 얘가 되는 거고, 얘, 얘가 되는 거고, 그지?
아, X가 기울기가 이상이라서 그럼 저게 안 되는 거예요?
어, 이거 안 되는 거야. 이거 안 되는 거야. 얘만 되는 거야, 얘만.
이거 그러면은 저 뭐
네.
답이 사 파이예요.
점
아니, 아니, 사, 사파이 아니야. 아니, 그러니까 내 말은 이 관계식을 이용해서 반지름을 못 구한다는 거지. 이거는.
그럼 어떻게, 아, 왜,
어, 이거는 이제 이 두 번째는 이렇게 이제 휘어질 거니까 그때는 반지름을 못 구하고 이, 이의 관계식을 이용해서, 어.
중점 긋 아니 중점 긋고 무게중심 쓰는 게 나은 것 같아요. 그러면 그 중점 찾아가지고 이게 이게 맞지 않나?
얘와 얘의 중점을 찾아서
네, 중점 X좌표 그러니까 네, X좌표만 찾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닌가? X좌표를 찾으려면 저 관계식이 필요한가?
될 것 같지 않냐? 뭔가?
어,
M좌표만 찾으면 무게중심으로 반지름 구할 수.
음, 일단 더 이어갈게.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이용할 거냐면 지금 외접원 위에 지금 세 개의 점이 있잖아. 그리고 이 내심, 내심 원점이 정삼각형에서는 외심도 되는 거니까. 그러면 이 외접원의 방정식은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r제곱이 되거든?
네.
이 r제곱을 찾으면 이때의 원의 넓이가 나오는 거 아니야? 그럼 얘를 찾기 위해서 이 세 개의 점을 다 여기다 대입을 해. 그래서 지금 이 하나의 세 개의 점, 지금 y를 삼, 마이, 마이로 고정을 했기 때문에 이 a라는 점을 저기 외접원의 방정식에 넣어주면 엑스 원 제곱 더하기 구는 r제곱 하나 나오고 엑스 투 제곱 더하기 일은 r제곱, 엑스 쓰리의 제곱 더하기 사는 r제곱이 나와.
그래서 이 세 개의 식을 가지고, 자, 여기 첫 번째 식에서 첫 번째 식에서 어, 첫 번째 식에서 지금 이 외심, 아, 그림 좀 삐뚤어져서 어쨌든 이 내심이 무게중심, 외심, 내심 다 일치하니까 영 콤마 영이 무게중심, 무게중심이 되는 건 안 변하지. 영 콤마 영이. 그래서 얘가 영인 거니까 얘가 얘가 영인 건 안 변한다 이 말이야. 엑스 원 더하기 엑스 투 더하기 엑스 쓰리는 영인 거 가지고 엑스 원은 마이너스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쓰리다. 얘를 여기다 또 대입을 해. 이 식을. 그러면 마이너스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쓰리의 제곱 더하기 구는 알제곱이 나와. 됐어? 그리고 얘 전개하면 엑스 투의 제곱 더하기 이 엑스 투 엑스 쓰리 더하기 엑스 쓰리의 제곱 더하기 구는 알제곱. 그 다음 여기에서 뭘 할 거냐면 여기 엑스 투의 제곱은 알제곱 마이너스 일과 같다. 엑스 쓰리의 제곱은 알제곱 마이너스 사랑 같다. 얘를 여기다 싹 갖다 대입해. 얘를. 됐어?
네.
그러면 여기 지울게 이제. 얘를 여기다 싹 갖다 대입하면 알제곱 마이너스 일에다가 이 엑스 투 엑스 쓰리 그리고 알제곱 마이너스 사는 사 더하기 구는 는 알제곱 여기다 되거든? 여기에다 갖다 대입해주면 그러면 알제곱 알제곱이 사라져. 그치? 그리고 이 엑스 투 엑스 쓰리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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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기면 플러스 사니까 마이너스 알제곱 마이너스 사가 나와.
오, 마이너스 오.
응. 아, 마이너스 아닌가?
마이너스 오.
구가 구가 없어졌는데?
어?
아니 아니 이거 계산한 건데 이렇게?
아, 그렇네?
이렇게 계산한 건데?
아, 그렇구나.
아, 그럼 잘못 말했어.
네.
어, 맞지? 그리고 또 제곱을 해, 양쪽을. 사의 엑스 투 제곱, 엑스 쓰리의 제곱은 알제곱 더하기 사의 제곱. 그런 다음에 다시 또 얘를 넣어. 그럼 이제 R로만 딱 바뀌어.
오.
아,
어.
와우.
아, 이게 더 헬인가? 어, 이해할, 응.
근데 할만해요. 하면 하긴 하는데.
어, 어, 아니야.
그럼 이제 R에 대한 사 차 방정식 나오거든?
네.
그지? 그럼 풀면 여기다 넣어서 여기 좀 지울게. 여기 넣어서 풀면 R에 대한 사 차 방정식 사 알의 네 제곱 마이너스 이십 알제곱 더하기 십육은 R의 네 제곱 더하기 팔 알제곱 더하기 십육 나오면서 사라지고 사라지고 삼 알 네 제곱 마이너스 이십팔 알제곱은 영. 그래서 알제곱은 영 또는 삼분의 이십팔이 나와. 그러면 두 번째 경우에서 나오는 넓이는 삼분의 이십팔 파이가 나와.
아,
그래서 이때가
최대.
음,
근데 찍을 것도 없음.
어,
최대가 되는 거고.
와.
으아.
잠깐만, 잠깐만. 그러면.